안녕하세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모세오경을 지나 우리는 역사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역사서의 첫 번째 책은 여호수아입니다. 이집트에서 나와 광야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목전에 와 있습니다. 이제는 허락하신 땅으로 들어갈 때가 된 것입니다. 큰 전쟁을 앞둔 이스라엘 이 세대를 이끄는 민족의 지도자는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익숙하면서도 여전히 우리에게 귀감이 되고 또 도전해주는 인물 여호수아를 리더, 진멸 이렇게 두 가지 키워드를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을 정복하는 출애굽 이 세대의 리더입니다. 하지만 그가 성경에 처음 등장하는 장면은 출애굽기 십칠 장입니다. 광야로 나와 르비딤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아말렉 사람들이 와서 공격했을 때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아말렉과의 전투를 일임했습니다. 모세가 손을 높이 들고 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이 이기고 있었기에 모세의 지친 팔을 아론과 훌이 붙들어서 승리하였던 아말렉과의 전투의 선봉장이 바로 여호수아였습니다. 또한 여호수아는 모세를 보필하며 함께 시내산으로 올라갔었습니다. 아론에 의해 금송아지상을 만들어 모든 이스라엘이 숭배했을 때 오직 시내산에 있던 모세와 여호수아만이 이에 동참하지 않았죠. 모세가 회막과 진영을 오가며 하나님을 마주했을 때에도 젊은 청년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회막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지도자로 세워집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직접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약속하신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로 세움 받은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여호수아는 마치 처음부터 리더로 쓰임받기 위해 태어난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다른 이스라엘 백성과는 구별의 인생을 사는 특별한 인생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그러하듯 여호수아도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 자신이었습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찾아가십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으로 갈 것을 명령하시죠. 그러시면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더불어 말씀하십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거대한 강대국 이집트로부터 성인 남성만 육십만이 넘는 큰 민족을 이끌고 광야를 인도했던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 모세의 뒤를 잇는다는 것은 너무나 큰 부담이었을 것입니다. 성공적인 리더의 뒤를 잇는 후계자가 감당해야 할 왕관의 무게는 매우 무거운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큰 부담을 안고 있는 여호수아를 불러 먼저 약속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여호수아는 신심이 매우 깊은 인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회막을 떠나지 않을 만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요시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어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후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이끌어서 성공적으로 정착시켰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의 끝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는 것은 바로 진정한 이스라엘의 리더이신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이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지금까지 하신 놀라운 역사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고백하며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 세대의 리더 여호수아의 정체성은 이스라엘의 진정한 리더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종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에게 바른 선택을 하도록 도전합니다. 그가 중요하게 여긴 것은 이 땅에서의 성공적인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순종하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할 올바른 리더십, 순종의 리더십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치룬 전쟁의 모습은 그가 어떻게까지 순종하였는지를 보여줍니다. 여호수아가 치른 가나안에서의 전쟁을 현대적으로 표현하자면 어떨까요? 그 모습은 재개발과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전쟁을 위한 전쟁을 치룬 것이 아닙니다. 여호수아의 전쟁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신명기 칠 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여기서 진멸은 히브리어 헤렘을 번역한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에 사는 사람들과 약속하지도 불쌍히 여기지 말고 쫓아내라고 하십니다. 마치 한 유행가의 가사처럼 싹 다 갈아엎어주도록 재개발을 하기 위해 가나안에 거주하는 사람들을 모두 쫓아내는 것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헤렘의 핵심입니다.
헤렘의 의미를 잘 담아낸 전투가 있습니다. 바로 가나안에서의 첫 번째 전투인 여리고 전투입니다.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칠 일에 걸쳐 열세 번 침묵으로 성을 돌았던 모습이 워낙 강렬해서 우리는 여리고 성의 무너짐에 집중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여리고 전투는 매우 대표적인 진멸, 헤렘을 보여주는 전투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친 전투를 치른 여호수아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반대로 헤렘하지 않았을 때의 모습을 잘 나타내는 것이 바로 아이성 전투입니다. 칠 장 일 절을 다른 번역으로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진멸시켜야 할 물건에 손을 댔습니다. 아간이 진멸시켜야 할 물건의 일부를 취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분노가 이스라엘에 대해 불같이 일어났습니다. 아간의 범죄는 단순히 하나님께 드릴 물건을 도둑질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헤렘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아간은 하나님께 심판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헤렘은 무엇일까요? 헤렘의 동사형 하람은 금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것을 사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금하는 의미로 사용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헤렘은 멸절하다는 뜻과 더불어 헌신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헌신하여 치른 가나안에서의 모든 전투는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온전치 못한 이방 민족을 내쫓고 온전하게 재개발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순종의 예배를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여호수아의 이름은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 전반을 통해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을 증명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동일한 이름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얻었고 새 생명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신 분에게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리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비록 그 자연스러움을 끊임없이 도전하고 저항받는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여호수아가 치루었던 헤렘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이어지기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여 순종을 결단하는 통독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